짱짱 부부는 지난 초여름 홋카이도 골프 여행을 다녀온 후 한동안 바쁜 일상을 보내고 육 개월 만에 네 번째 일본 골프 여행을 하러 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칠박 팔일 일정으로 후쿠오카로 향합니다. 이번엔 인천공항 공식 주차 대행을 미리 예약을 못해서 평소보다 삼십 분 정도 여유를 갖고 네 시 삼십 분쯤에 집에서 출발했습니다. 출발 시간까지 다행히 여유가 있어 스카이 허브 라운지에서 간단히 요기와 커피를 한잔 하면서 여행 설렘 지수를 올려보았습니다. 이번 여행 항공권은 트립닷컴에서 가는 편은 에어서울, 오는 편은 이스타항공으로 이 인 사십삼만 원에 예약했습니다. 일 년 만에 다시 찾은 후쿠오카 공항은 조금은 눈에 익어서인지 푸근하더라고요. 칠 일간 짱짱 부부의 발이 되어줄 렌터카를 픽업하러 이동합니다. 후쿠오카 공항 국내선 길 건너 좌측에 렌터카 셔틀 승차장이 있습니다. 스카이 렌터카 영업소에 도착해서 수속을 마치고 예약한 차량을 픽업했는데요. 그동안 매번 육백육십 씨씨 경차를 이용했는데 이번엔 큰 차이 없기에 칠 일간 이만 이천삼백삼십 엔에 천 씨씨 도요타 야리스 크로스라는 차를 렌트했습니다. 이번에는 출국 항공편이 이른 시간이라 첫날부터 후쿠오카 공항 남동쪽 차로 오십 분 거리에 있는 센트럴 후쿠오카 골프 클럽에서 나인홀 라운드를 시작하였습니다. 가는 길에 미네마츠 혼케라는 우동집에서 점심을 먹었는데요. 여기는 짱야가 이십 년 전쯤 몇 번 왔었던 좋은 기억의 우동 맛집인데요. 여전히 듬직하고 사랑받는 가게로 자리를 지키고 있어 몸도 마음도 따뜻해지더라고요. 센트럴 후쿠오카 골프클럽에 도착해서 오후 세 시 나인홀 라운드를 시작했습니다. 팔 홀에서 오후 다섯 시가 되니 어둡지는 않았지만 필드에 라이트가 켜지더라고요. 오후 다섯 시 반쯤에 라운드를 마치고 처음 이박하는 유쿠하시로 가는 길에 미리 검색해둔 대만 요리 후쿠키타 식당에서 든든하게 저녁을 먹고 갔습니다.
십이일 둘째 날 유쿠하시의 루트인 호텔에서 나와 카츠야마고쇼 컨트리 클럽에서 열 시 이십칠 분 두 번째 라운드를 했습니다. 한국은 완전 겨울로 접어들었지만 후쿠오카는 가을 날씨입니다. 후반 십육 번 홀에서 맑은 하늘에 아주 잠깐 보슬비가 내렸는데 멋진 쌍무지개가 바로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기분 좋은 날씨에 카트 타고 단풍놀이하는 즐거운 라운드가 되었습니다. 십삼 일 셋째 날에는 바다뷰가 멋질 것 같다고 짱규씨가 예전부터 가보고 싶어하던 수오나다 컨트리 클럽에서 열 시 십삼 분 세 번째 라운드를 했는데요. 화창한 날씨가 흐려지더니 후반 라운드 중간에 비가 엄청 내리기 시작합니다. 여러 홀에서 바다가 조망되고 풍광이 멋진 골프장인데 비 때문에 흐리고 살짝 추워서 애석한 날씨에 아쉬움이 많이 남는 날이었습니다. 라운드를 마치고 이즈카에 있는 알구 더 야드라는 호텔로 향했는데요. 컨테이너로 만들었다는 객실이 특이하고 재미있고 아직은 젊은 건지 솟아나는 호기심에 하루 숙박해 보았답니다. 십사 일 넷째 날은 문레이크 골프클럽에서 오후 세 시 십팔 분에 라운드를 했습니다. 토요일이라 저희가 예약할 때 주간에 라운드 할 수 있는 곳이 없더라고요. 검색해보니 야간 라운드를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예약했습니다. 느지막이 일어나 동네 주민들처럼 근처 코메다 커피에서 샌드위치 등으로 아점을 먹고 인근 히말라야 골프 스포츠 매장에 들러 잠시 둘러보며 시간을 보내다가 골프장 입구에 있는 식당에서 최대한 늦은 점심을 먹고 라운드를 시작했습니다. 오후 다섯 시쯤 되니 어두워지면서 역시나 라이트가 켜집니다. 짱규씨는 한국에서 야간 라운드를 몇 번 해봤었지만 짱야는 처음이었는데요. 나름 달밤에 운치 있고 전후에도 불타오르고 무엇보다 만반의 준비를 해서인지 생각보다 춥지 않아서 혹독하지 않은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라운드 후에는 삼 일간 숙박할 노가타의 프라자 호텔로 이동했습니다. 십오 일 일요일인 다섯째 날에는 라운드 없이 휴식을 했습니다. 우연히 검색하다 금, 토, 일요일에만 열린다는 비꾸리 시장에 가보았습니다.
꼬치구이 가게가 무척 유명하다고 해서 갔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짱짱 부부는 대신 초밥들과 우동으로 간단하게 점심을 먹었습니다. 푸드코트처럼 꼬치구이, 초밥, 생선회, 튀김과 비빔밥 등을 저렴한 가격에 사서 가운데 모여있는 탁자에서 먹을 수 있는데 가족 단위 지역 주민들이 엄청 많고 살짝 동남아 분위기도 나는 독특한 풍경이었습니다. 카페에 들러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사 일 연속 라운드로 피곤함을 풀러 근처 온천에 갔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미리 예약한 일 층 이자카야에서 노미호다이와 함께 즐겁고 살짝 알딸딸한 저녁 시간을 가졌습니다. 십육 일 여섯째 날에는 제이알 우치노 컨트리 클럽에서 다섯 번째 라운드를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유명한 골프장이라 그런지 한국 분들도 엄청 많았는데요. 후쿠오카 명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시설과 규모 등에서도 훌륭한 골프장이었는데 수많은 벙커와 dogleg 등으로 난이도는 좀 있었습니다. 라운드 후에 저녁은 며칠 동안 쌀을 주로 먹어 살짝 지겨워 변화구로 인도 요리로 저녁을 먹었답니다. 십칠 일에는 삼 박을 머물렀던 플라자 호텔 노가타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후쿠오카 국제 컨트리 클럽에서 여섯 번째 마지막 라운드를 했습니다. 구름은 살짝 많았지만 화창한 날씨에 단풍 가득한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라운드였습니다. 라운드를 마치고 후쿠오카 시내 텐진바시에 있는 마지막으로 숙박하는 더 블랙퍼스트 호텔에 짐을 모두 내려놓은 후에 렌터카를 반납하고 지하철을 타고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구마모토 골프 여행에서는 사가에서 장어집 찾다 체력 방전되었었는데요. 이번엔 가보고 싶었던 장어집은 아니었지만 괜찮은 장어집을 우연히 찾아 좋아하는 장어덮밥으로 체력도 충전하며 만족한 식사를 하였습니다. 저녁을 먹고 거리를 둘러보며 호텔로 돌아오는데 반짝반짝 불빛과 함께 즐거운 인파들, 크리스마스 풍경에 연말 분위기가 가득하여 짱짱 부부도 즐겁더라고요. 귀국하는 십팔 일 마지막 날에 일어나 조식을 먹었는데요. 블랙퍼스트라는 특이한 호텔 이름처럼 이탈리아식 조식이 나옵니다. 취향대로 구성해서 먹을 수 있는 다진 샐러드와 로스트비프, 즉석 피자 등이 특징입니다.
호텔 앞에서 택시를 타고 후쿠오카 공항에 도착해서 수속을 하고 피피카드 라운지에서 가볍게 점심을 먹은 후에 오후 열두 시 인천공항으로 향합니다. 이번 칠 박 팔 일 골프 여행은 이른 출발 항공편과 사 일 연속 포함 총 여섯 번의 구십구 홀 라운드로 파스 투온과 함께 조금 빡센 일정이었는데요. 그래도 뒤돌아보면 언제나 추억하게 되고 벌써 다음 여행을 계획하게 된답니다. 그리고 짱짱 부부가 일 년 전부터 큐슈와 홋카이도로 골프 여행을 다녀보면 주중이나 주말에도 라운드 중에 대기가 거의 없었는데 이번 후쿠오카 지역 골프장에서는 주말은 물론 주중과 야간에도 대기가 조금 길어 총 라운드 시간이 한 시간 정도는 늘어나더라고요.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꾹 눌러주시고 그럼 개별 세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